오크통이 세계 일주를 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니 무슨 오크통이 세계 일주를 해 하실 것 같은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켄터키 버번 증류소에서 쓰는 새 오크통 New Oak Barrel이 있다고 쳐요. 이 오크통은 버번 숙성 마친 뒤에는 상당량이 스코틀랜드로 넘어가서 스카치 숙성에 사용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켄터키와 스코틀랜드에서 위스키 숙성에 사용된 오크통 가운데 일부는 다시 멕시코로 넘어가서 데킬라 숙성에도 쓰이게 되는데 이것으로 끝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버번, 스카치, 그리고 데킬라까지 숙성한 오크통 가운데 다시 일부는 카리브해로 넘어가서 럼 숙성할 때 쓰기도 하거든요. 이러니까 세계 일주라는 말까지 하는 건데요. 더구나 최근에는 오크통에서 숙성한 맥주 barrel aged beer까지 유행을 하다 보니까 위스키 오크통 인기도 상종가를 치고 있는데, 켄터키나 스코틀랜드에서 위스키 숙성을 마치고 나면 세계 곳곳의 양조장으로 넘어가서 맥주 숙성할 때 쓰이는 건 물론이고 메이플 시럽 같은 것도 요새는 위스키 오크통에서 숙성시킨 게 꽤 많더라고요. 또 심지어 나무 맛이 다 빠져서 더 이상 숙성용으로 쓸 수 없게 된 오크통도 그냥 버리지는 않는데요. 화분으로 바꿔서 쓰기도 하고 장식장이나 의자 같은 가구도 만들죠. 자, 그런데 오크통 활용법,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아는 스코틀랜드 증류소에서는 오크통 널빤지를 뜯어서 서핑 보드를 만들었는가 하면 자전거도 제작하고 심지어 안경테까지 만들어서 화제를 뿌렸는데요. 오크통으로 별의 별걸 다 만들어낸 이 증류소, 대체 어디일까요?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주류탐험가 조승원이고요. 오늘은 스카치 업계에서 실험 정신과 혁신의 아이콘이 된 곳이죠. 루이비통의 돈과 괴짜 천재의 똘끼가 만나서 창의적인 변신을 거듭하고 있는 글렌모렌지의 세계를 탐험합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돈 많은 부자 누군지 혹시 아세요? 포브스가 선정한 이천이십삼 년 억만장자 순위를 보면요, 전 세계 최고 갑부는 테슬라 일론 머스크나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가 아니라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엘브이엠에이치의 회장 아르노인데요. LVMH 지분의 약 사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는 아르노 회장의 자산이 무려 이천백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이백칠십팔조 원에 달한다고 하거든요. 어, 그도 그럴만한 게 루이비통, 디올, 셀린느, 펜디 등등의 브랜드를 비롯해서 화장품, 시계는 물론이고요, 모에샹동, 돔페리뇽, 베브클리코, 헤네시 같은 주류 브랜드까지도 죄다 엘브이엠에이치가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수많은 브랜드를 거느리고 있는 명품 제국 엘브이엠에이치가 지난 이천사 년 스카치 업계로 진출해서 영토를 더 넓혔는데요. 그때 사들인 증류소가 바로 글렌모렌지였어요. 당시 엘브이엠에이치는 글렌모렌지를 얻으려고 자매 증류소였던 아드벡과 글렌모레이까지 합쳐서 무려 삼억 파운드, 우리 돈 약 사천구백억 원을 쏟아 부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콧대 높은 루이비통이 거액을 아낌없이 투자해서 글렌모렌지를 인수한 이유 뭐였을까요? 네, 무엇보다 글렌모렌지의 창의적인 실험 정신을 높이 평가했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서 김 피디, 그동안 위스키 공부 많이 했으니까 finishing 이게 뭔지 이제 제대로 알죠?
숙성하던 오크통 말, 오크통 말고 다른 오크통에다가 숙성을 마지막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어, 어, 제대로 알고 있네. 네, 숙성 중인 위스키를 꺼내서 다른 종류의 오크통으로 옮겨 담은 뒤에 일정 기간 마무리 숙성을 하는 걸 추가 숙성, 이 차 숙성, 가장 흔한 말로는 finishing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뭐 버번 증류소에서도 따라할 만큼 일반화됐지만 옛날에는 정말 혁신적이고 실험적인 숙성 기법이었어요. 자, 그런데 위스키 업계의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킨 마무리 숙성, finishing이라고 하면 맨 먼저 발베니부터 떠올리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이 발베니와 더불어서 finishing의 쌍두마차로 손꼽히는 곳이 바로 글렌모렌지예요. 여러 자료를 보면요, 글렌모렌지는 발베니와 거의 비슷한 시기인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마무리 숙성 실험을 시작해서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올로로소 쉐리 오크통에서 십팔 개월 추가 숙성한 글렌모렌지 천구백육십삼을 내놨는데, 이 제품 백 라벨을 보면요, finished라는 단어가 적혀 있거든요. 바로 여기서 마무리 숙성을 의미하는 finishing이라는 용어도 탄생한 건데요. 마무리 숙성의 원조가 발베니냐 아니면 글렌모렌지냐를 놓고서는 지금까지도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어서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finishing이라는 용어 자체는 글렌모렌지가 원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쨌든 이런 뿌리 깊은 전통 때문에 지금도 글렌모렌지에서는 쉐리 cask에서 finishing한 라산타 십이 년, 포트 cask에서 finishing한 퀸타루반 십사 년, 그리고 소테른 와인 cask에서 숙성한 넥타도르 같은 finishing 라인업을 핵심 제품으로 내놓고 있는 겁니다. 혹시 기린이 얼마나 키가 큰지 아세요? 백과사전 찾아보니까요, 암컷보다 수컷이 훨씬 크다고 하는데 다 자란 수컷의 키는 사 점 팔 미터에서 오 점 오 미터에 달한다고 해요. 키가 너무나 커서 잘 때도 눕지 않고 서서 자는 경우가 많다고 하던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키가 큰 기린을 상징으로 내세우는 곳이 있죠? 네, 바로 글렌모렌지인데요. 제가 글렌모렌지에 갔더니 증류소 입구에 예쁜 기린 조형물 세워놨고 벽에도 기린 그림을 그려놓고 사방을 기린으로 장식을 해놨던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개체수가 감소하고 있는 야생 기린을 도와야 한다면서 글렌모렌지는 기린 보존재단과 협약을 맺고 보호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왜 글렌모렌지는 목이 긴 기린을 상징으로 정한 걸까요? 네, 많은 분이 아시겠지만 글렌모렌지 증류기가 기린을 닮았기 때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길죠. 스코틀랜드에서 쓰는 단식 증류기 가운데 가장 목이 길다고 하는데요. 증류기 높이가 무려 오 점 일사 미터, 웬만한 수컷 기린만큼 커요. 그래서 이 증류기를 Giraffe High Still, 기린 높이의 증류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글렌모렌지가 이렇게 키 큰 증류기를 쓰기 시작한 건 증류소 초기에 확장 공사를 했던 천팔백팔십 년대부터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위스키가 아니라 진을 만들던 증류기였다고 해요. 아마 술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비피터라는 런던 드라이진 브랜드 다들 아실 건데요. 바로 이 비피터 진을 만들던 증류기 두 대를 천팔백팔십 년대에 글렌모렌지가 가져와서 위스키 증류에 쓰게 됐는데, 그 이후 증류기를 증설할 때도 그 모양 그대로 복제해서 지금까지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김 피디, 글렌모렌지처럼 키가 큰 목이 긴 증류기를 쓰게 되면 스피릿, 증류의 풍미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좀 더 가벼워지고 좀 더 풍미가 섬세해진다고 하나요?
음. 오, 제대로 기억하고 있네. 네, 맞습니다. 키가 큰 증류기를 쓰면 스피릿이 섬세해진다고 했는데요. 왜 그런지 이젠 다 아시죠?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 번만 더 설명을 하면요. 증류기에서 끓어오른 알코올 증기 가운데는 무거운 게 있고 가벼운 게 있는데, 증류기 목이 길고 키가 크면 무거운 기체가 증류기를 쉽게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고, 이 무거운 기체가 구리 표면과 부딪혀서 액체로 변해서 다시 아래로 떨어져서 재증류되기 때문인데요. 다른 건 다 잊어버리더라도 글렌모렌지는 기린을 닮은 키 큰 증류기를 쓰기 때문에 가볍고 섬세한 스피릿을 뽑아낸다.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란 영화 보셨죠? 이 영화에서 조니 뎁이 연기한 윌리 원카라는 캐릭터 기억나실 텐데요. 한마디로 뭐 괴짜 천재 발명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위스키 업계에도 윌리 원카라는 별명을 가진 괴짜 천재가 있어요. 거의 모든 기사에서 위스키계의 윌리 원카 혹은 미친 과학자라고 표현하는데 대체 어떤 분일까요? 네, 위스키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름 한 번쯤은 다들 들어봤을 빌 럼스덴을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양조과학 박사인 빌 럼스덴의 위스키 제조 경력이 올해로 삼십칠 년에 달하는데 이 경력 대부분을 바로 글렌모렌지에서 쌓았잖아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입사해서 증류소 운영을 맡다가 지금까지 글렌모렌지 이사로 위스키 제조를 총괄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글렌모렌지 대표 장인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빌 럼스덴은 왜 괴짜 천재 혹은 미친 과학자로 불리게 된 걸까요? 빌 럼스덴의 업적을 하나하나 다 열거하자면 이거 뭐 다큐멘터리 한 편 찍어도 모자랄 텐데요. 수많은 업적 가운데 딱 하나만 꼽자면 일명 디자이너 cask로 불리는 특별한 오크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빌 럼스덴이 개발한 디자이너 cask는 대체 뭐냐? 일단 빌 럼스덴은 오크통을 만드는 나무부터 자기가 직접 골랐는데요. 버번 cask는 미국 미주리주 오자크 산에서 자란 수령 백 년이 지난 참나무만 고집해요. 오자크 산에서는 미국 내 다른 지역보다 나무가 천천히 자라서 목질이 더 우수하기 때문이라는데요. 이 오자크 참나무를 베어서 이 년간 말린 뒤에 오크통으로 제작을 하는데, 이때도 굽는 공정, 즉 토스팅은 강하게 하지만 태우는 공정, 즉 charring은 아주 살짝만 해서 매우 특별한 오크통을 만들어낸다고 해요. 그런 다음 이 오크통을 미국 증류소 여러 곳에 빌려줘서 버번 위스키 숙성을 하도록 하고, 그 이후에 이걸 다시 스코틀랜드로 가져와서 글렌모렌지 위스키를 숙성시키거든요. 이렇게 나무 선별부터 모든 과정을 직접 계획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이 오크통을 designer cask라고 부르는 건데요. 업계에서 가장 비싸게 제작한다라고 자랑하는 이 designer cask를 글렌모렌지에서는 딱 두 번까지만 숙성에 사용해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퍼스트 필 아니면 세컨 필까지만 쓴다는 건데요. 이렇게 특별한 cask로 글렌모렌지 위스키를 만드는 빌 럼스덴을 가리켜서 오크통 숙성을 예술의 경지까지 끌어올린 아티스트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흑맥주가 까만 이유 뭔지 아시죠? 네, 흑맥주 만들 때 사용하는 몰트 자체가 시커멓기 때문인데요. 로스팅을 강하게 해서 빛깔이 검은 몰트를 쓰기 때문에 맥주 빛깔도 까맣거든요. 이렇게 흑맥주 만들 때 쓰는 몰트 가운데에는 초콜릿이나 커피 빛깔을 닮은 초콜릿 몰트라는 게 있는데, 이 몰트를 섞어서 만든 위스키가 뭔지 다들 아시죠? 네, 한때 면세점에서 없어서 못 판다고 했던 글렌모렌지 시그넷인데요. 흑맥주 몰트를 넣은 시그넷 역시 위스키계의 윌리 원카 빌 럼스덴의 작품입니다. 인터뷰를 보니까요, 빌 럼스덴이 원래부터 커피를 좋아했는데 특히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 커피를 즐겨 마셨다고 해요. 그래서 커피 원두처럼 로스팅한 몰트로 위스키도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이 년 넘게 실험한 끝에 탄생시킨 게 지난 이천팔 년에 출시된 시그넷이라고 하는데요. 괴짜 천재 빌 럼스덴은 그 이후에도 마치 뭐 상상력의 끝을 보여주겠다라는 듯이 특이한 위스키를 계속 쏟아내고 있죠. 단적인 예로 이천십구 년에 한정판으로 선보인 알타 같은 제품은요, 일반적인 양조용 효모가 아니라 증류소 근처에서 자란 보리에서 발견한 야생 효모로 발효를 했거든요. 또 작년에 나온 A Tale of Forest, 숲의 이야기라는 한정판 위스키는 몰팅부터 아주 특이하게 했는데, 보통 싹 틔운 보리를 말려서 몰트로 만들 때 피트, 즉 이탄을 써서 독특한 풍미를 입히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에 사용된 몰트는 피트가 아니라 진을 만들 때 쓰는 juniper berry하고 헤더꽃, 그리고 자작나무 껍질을 태워서 말렸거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빌 럼스덴이 숲길을 산책하다가 숲의 향기를 위스키에 담고 싶어서 이걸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괴짜 천재 빌 럼스덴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이런 특이한 위스키가 지금까지도 물론 많았지만 앞으로는 더 늘어날 게 분명해요. 왜냐? 글렌모렌지 갖고 있는 명품 기업 엘브이엠에이치에서 빌 럼스덴한테 앞으로 돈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실험을 해보라면서 증류소까지 별도로 지어줬기 때문인데요. 그게 바로 작년 가을부터 가동에 들어간 라이트하우스 등대라는 이름의 글렌모렌지 실험 증류소예요. 제가 글렌모렌지 갔을 때 증류소 매니저 에드워드 솜씨가 특별하게 이 실험 증류소 라이트하우스를 살짝 공개를 해줬는데요. 와, 정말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대단하더라고요. 아니, 훤히 보이는 통 유리창 건물도 환상적이었지만 무엇보다 다른 증류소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독특한 장비, 시설이 많아서였는데요. 이걸 뭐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 예를 들어서 증류소에서 쓰는 응축기 같은 장비는 황화합물을 빨아들여 제거하는 구리로 만드는 게 당연한 상식으로 통하는데요. 여기서는 이런 상식마저도 파괴해버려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스테인레스 재질의 응축기를 함께 가동시켜서 실험을 하고 있던데요. 당화부터 증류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마다 파격적인 실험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글렌모렌지 사람들은 이 실험 증류소를 빌 럼스덴의 놀이터라고 부르는데요. 야, 이곳에서 대체 어떤 괴물 같은 위스키가 탄생할지 저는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글렌모렌지 인기 정말 어마어마하죠. 글렌피딕, 글렌리벳, 맥켈란에 이어서 세계 시장에서 네 번째로 판매량이 많은 싱글 몰트 위스키 브랜드가 됐고요. 영국에서는 글렌피딕 다음으로 많이 팔린다고 하던데요. 천재 빌 럼스덴의 무한 상상력에 엘브이엠에이치의 빵빵한 자금력까지 뒷받침이 되면서 대중적인 인기도 치솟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치기 전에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글렌모렌지 병이나 상자에 박혀있는 이 독특한 문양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글렌모렌지가 있는 테인이라는 마을 근처에 힐튼 오브 캐드볼이라는 유적지가 있는데 바로 여기서 서기 팔백 년경에 만든 걸로 추정되는 캐드볼 스톤이란 유물이 발견됐거든요. 스코틀랜드 박물관의 원본이 전시된 이 캐드볼 스톤의 소용돌이 문양을 글렌모렌지에서는 브랜드 심벌로 쓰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글렌모렌지 증류소에 가면 조형물이나 벽이 오렌지 색깔로 칠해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유는 뭐 짐작하시겠죠? 글렌모렌지의 이 모렌지라는 발음하고 오렌지가 비슷해서라고 하는데요. 기린, 캐드볼 문양, 그리고 오렌지까지 모두 글렌모렌지의 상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글렌모렌지의 세계 탐험을 했는데요. 시간 관계로 글렌모렌지 초기 역사라든가 장인 정신에 대한 얘기는 전해드리지 못했는데 주락이월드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노래 대신에 영화 한 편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 최근 개봉한 람빅 시간과 열정의 맥주라는 작품이 있는데 자연 발효 방식으로 만드는 벨기에 람빅 맥주의 역사와 제조 과정을 세세하게 다룬 작품이더라고요. 부산국제영화제에도 초청된 작품인데 주락이월드 애청자라면 재밌게 보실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그럼 저는 부드럽고 섬세하고 깔끔한 글렌모렌지 오리지널로 만든 하이볼 한 잔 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야, 글렌모렌지 하이볼 정말 오랜만이네 이거. 아, 야, 내가 이 야생 초원을 걷는 기린이 돼갖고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 같아.
좋던 일은 오지 않고 옛날의 기억들은.
신에게 기대를 부풀려보지만 결국 다음은.